1327년 이탈리아 산악수도원에서 발생한 의문의 연쇄 살인. 젊은 수도사 아델모부터 시작된 죽음들은 모두 아리스토텔레스의 시학 두 권을 연구하던 자들을 겨냥했다. 베네딕토회의 윌리엄 수사는 사건 조사를 위해 파견되며 비밀 도서관 헥사곤의 존재를 알게 된다. 당시 교회는 고대 철학 서적을 진리에서 벗어난 위험한 지식으로 규정하고 있었는데 헥사곤 도서관은 지식의 미로였다. 560개의 방과 회전하는 서가, 거울로 위장한 출입구로 구성된 이 공간에는 아랍의 의학서부터 이교도 철학서까지 10만 권이 은닉되어 있었다. 특히 문제된 아리스토텔레스 시학 두 권은 웃음이 인간을 동물과 구분한다는 내용을 담고 있어 당시 교회 교리가 주장하는 인간의 엄숙성과 정면으로 충돌하는 내용이었다. 노장 수도원장 호르헤는 지식의 과잉이 신앙을 파괴한다며 도서관 폐쇄를 주장했다. 반면 윌리엄 수사는 7명의 죽음이 모두 시학 두 권을 접한 자들이었음을 밝혀낸다. 14세기 교회의 공식 기록에 따르면 당시 이단 신문소장 베르나르도 기는 1년에 600명을 화형에 처했으며 지식 통제는 권력 유지의 핵심 수단이었다. 결국 호르헤는 시학 두 권을 삼키고 자살하며 불길은 순식간에 도서관을 집어삼켰다. 역사학자들은 이 사건이 14세기 교회의 지식 억압을 상징한다고 분석한다. 2008년 바티칸 기밀문서 공개에서도 지식 통제를 위한 도서관 방화 사례가 37건 기록되어 있었다. 불타는 헥사곤은 지식의 자유와 광신의 경계를 되묻는 상징적 장면이 된다.